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제 곧 다양한 서머 페스티벌이 시작하죠? 그래서 이번엔 페스티벌에서 나만 돋보일 수 있는 메이크업을 준비해봤어요. 그럼 메이크업 바로 시작할게요. 오늘 베이스는 바닐라코의 커버리셔스 파워핏 쿠션 19호 크림을 사용해줄게요. 원래 이 제품은 같은 라인의 파운데이션이 평이 좋아서 기대를 갖고 구매했었는데요. 처음 사용감은 솔직하게 말하자면 밀착력이 좀 떨어지고 각질 부각이 심한 편이라고 느꼈었는데요. 이번에 다시 사용하면서 기초에 오일리한 제품을 사용하지 않았더니 밀착도 잘 되고 보시는 것처럼 각질 부각도 별로 없더라고요. 커버력은 중간 정도로 완벽하진 않지만 괜찮은 편이었어요. 남아있는 잡티는 클리오 킬 커버 에어리핏 컨실러 란제리 컬러로 가려줄게요. 원래 나스 컨실러를 자주 사용했었는데 이 제품이 밀착력이 너무 좋아서 손이 자주 가더라고요. 퍼프로 두드려 밀착시켜주세요. Etude House 플레이 101 스틱 컬러 컨투어 듀오로 얼굴의 윤곽을 잡아줄게요. 먼저 쉐딩으로 코의 모양을 잡아주고 손가락으로 펴발라줬어요.
Just get with you. Just get with you.
턱에도 발라주고 스펀지로 두드려주세요.
Just get with
하이라이터 부분으로 콧대와 콧방울, 입술 상과 눈 아래에 발라주고 손가락으로 두드려서 펴줄게요.
Sometimes I'm
브러쉬를 사용해 하이라이터 부분을 제외한 부위에 루스 파우더를 발라 베이스의 고정력을 높여줬어요. 라이트 브라운 컬러로 눈썹 앞머리의 높이를 맞추고 빈 곳을 대충 채워주세요.
Sometimes I'm just sitting at home.
다크 브라운 컬러로 눈썹 꼬리 빈 부분을 채우고 꼬리를 빼줬어요.
Sitting at home. Get high with
스크류 브러쉬로 뭉친 부분을 풀어줄게요.
get high with me, get high with me.
밝은 브라운 컬러의 브로우 카라를 사용해 헤어와 눈썹 컬러를 맞춰줄게요.
I'm just alone.
Sometimes I'm just sitting
에뛰드 하우스 플레이 컬러 아이 팔레트 로즈밤을 사용해 아이 메이크업을 해줄게요. 미세한 화이트 펄의 바닐라 크림 로즈 컬러를 눈두덩의 베이스로 깔아줄게요.
on the corner of
영롱한 빛의 rose gold 컬러의 liquid 아이섀도우 제제베를 스펀지 팁에 묻혀 쌍꺼풀 라인까지 발라줄게요. 이 제품은 수분 타입의 shimmer 베이스에 sparkle pearl이 들어있어 은은하면서도 포인트 되고 가루 날림 없이 밀착이 잘 돼서 베이스로 사용하기 좋았어요. 다시 팔레트로 돌아와서 rose 베이지 컬러를 사용해 눈 앞머리와 끝쪽을 막아주듯 음영감을 줬어요.
Get with you. Get with.
라일락 rose 섀도우를 under 앞머리에 발라 눈가에 생기를 더해줬어요. creamy하게 발리는 pearl brown 컬러의 아이라이너를 사용해서 눈 앞부분과 꼬리에 아이라인을 그려줬어요. 팔레트의 핑크 브라운 컬러인 가든 브라운으로 아이라인을 smudging해주고 under 삼각존을 채워주세요. 화이트 펄이 섞인 rose gold 컬러의 크리스탈 로즈 골드를 애교살에 발라 눈밑을 밝혀줬어요. stila의 쉐이드 미스테리 liquid 아이섀도우 미티컬을 발라줄 거예요. Pinkish 라일락 컬러의 blue pearl marbling이 너무 예쁘죠? 손등에 덜어 손가락에 묻혀 눈 앞머리에 발라주고 납작한 사선붓으로 under 앞쪽부터 중앙까지 발라줬어요.
On the corner of Main Street.
핑크 브라운 컬러의 마스카라를 사용해서 위아래 속눈썹을 칠해 오묘한 느낌을 줬어요.
Main Street. Get high with me. Sometimes I'm just alone. Sometimes I'm just sitting at home. Sometimes I'm just alone.
Peach coral 컬러의 크림 타입 블러셔를 사용해줄게요. 손가락으로 볼 중앙에 블러셔를 찍어주고 범위를 넘지 않도록 스펀지로 두드려주세요. 입술엔 롬앤 제로그램 매트 립스틱 어썸과 선라이트를 사용해줄게요. 먼저 흰기가 도는 형광 coral 컬러의 어썸을 사용해 입술 전체에 베이스를 깔아줬어요. 맑은 핑크 red 컬러의 선라이트를 사용해 입술 안쪽에 발라 그라데이션 해줬어요.
Get with you.
마지막으로 lip oil을 입술 중앙에 발라 glossy한 lip을 연출해주면 메이크업 완성인데요. 여기서 끝나면 페스티벌 메이크업이 아니죠. 진짜 마지막으로 face jewel을 붙여 포인트를 줄 거예요. 쪽집게로 조심조심 떼어내서 붙이면 나만 보이는 페스티벌 메이크업 완성이에요. 그럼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
Sometimes I'm just